다음 알파벳 J. J는 G 소리가 나고요. G. 다음 K는 K, K. L은 L, L. 뒤로 넘어가서 Z기는 G랑 A가 연결해서 jet, jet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. 얘도 jam, jam. 얘는 J 강세 있죠? Jacket, jacket. 다음 캥거루는 캥의 2강세, 루의 1강세, kangaroo, kangaroo 이렇게 소리 나는 거고, I는 kid, kid. 왕은 king, king. 조명은 lamp, lamp. 여기 앞에 으 소리가 들어가는 것처럼 올려서 입천장으로 혀를 밀어서 lamp, lamp. 다음 사자 라의 강세 있고 얘도 앞에 으 소리 들어가는 거 lion, lion. 다음 나뭇잎 leaf, leaf. 길게 EA 길게 소리 나서 leaf.